지금 또 출제 범위로 다뤄볼 것은 바로 법적 접근에서, 법적 접근에서 헌법 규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헌법 규정을 보도록 하겠어요. 자, 오른쪽 페이지 하단부에 보시면 헌법 십 조가 나와 있고 헌법 제삼십사 조가 나와 있는데 이 헌법 규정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보면 헌법 제십 조, 특히 뭐 사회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뭐, 어, 민감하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만은 모든 국민은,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를 진다. 아, 뒤에는 뭐 헌법이나 사회에서 보기로 하고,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자, 헌법 규정을 보겠어요. 헌법 규정을 보면 헌법 제십 조 십 조를 보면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진다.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and처럼 표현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하나의 수직적 개념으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좀 더 싸납게 말하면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를 갖지 못한 자는 행복을 추구하게 할 수 없다. 추구할 수 없다. 더 싸납게 말한다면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를 인정할 수 없는 자는 결코 행복을 추구하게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그러나 이제 우리가 강의 시간 너무 싸납게 그렇지만 그때는 이론은 그렇습니다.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를 갖지 못한 자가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권리를 박탈당한다면 당연히 그 박탈시켰던 그 자는 행복 추구는 결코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바로 이제 그런 것이 나와. 어떻게 행복을 추구하게 할 것인가? 어떻게 행복을 추구하게 할 것인가 하는 문제가 등장하는데 자유권의 행사를 통해서, 또 그런가 하면 평등권의 행사를 통해서, 또 그런가 하면은 참정권의 행사를 통해서, 또 그런가 하면은 청구권, 기본권 보장을 위한 기본권, 청구권의 행사를 통해서, 또 그런가 하면은 사회권, 복지권의 행사를 통해서 행복을 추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헌법에 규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중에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 사회권. 그래서 두 번째, 헌법 제삼십사 조를 이렇게 규정해서 헌법 제삼십사 조 사회권, 또 복지권, 또 생존권, 생존권의 근거 규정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헌법 제삼십사 조 일 항부터 육 항까지 쭉 있는데 법조문을 여러분들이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내용을 우리가 옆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법조문을 보시면 삼십사 조 제일 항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모든 국민은 모든 국민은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가진다. 헌법에 보면은 모든 국민은 보편주의 운영 이념을 택하고 있다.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가진다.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가진다는 것을 보통 우리가 사유권의 근거 규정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사유권의 근거 규정으로 설명을 하지. 다음에 이 항에 보면 국가는 사회보장, 사회복지 증진에 노력할 의무를 진다. 그래서 국가, 사회보장, 사회복지 증진의 의무는 국가의 의무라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민영화라는 단어를 가지고 여기를 넘어설 수는 없습니다. 다음에 국가는 여자의 복지와 권익의 향상을 위하여 노력해야 된다. 여자라고 했지만 여성복지의 근거 규정이다. 사항에 보시면은 노인과 청소년의 복지 향상을 위한, 그래서 노인복지와 청소년 복지의 근거 규정이 있다. 노인복지와 청소년 복지. 페이지 넘어가 보시면 국가는 신체장애자 및 질병, 노령, 기타 사유로 생활 능력이 없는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따라 국가의 보호를 받는다. 장애인 복지의 근거 규정이 있고 공공부조의 근거 규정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육 항에 보시면 국가는 재해를 예방하고 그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해야 한다. 국가의 재해 예방 의무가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우리가 보면 문장은 아니라 하더라도 사유권의 근거 규정이 있다. 그리고 사회복지, 사회보장의 국가 의무를 규정하고 있다. 여성복지의 근거 규정, 노인복지의 근거 규정, 청소년복지의 근거 규정, 장애인복지의 근거 규정, 공공부조의 근거 규정을 담고 있다. 그리고 육 항의 재해 예방 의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사회보, 헌법 제삼십사 조에는 장애인 복지도, 여성복지도, 또 청소년 복지도, 노인복지도, 또 공공부조에 대한 근거 규정, 사회복지, 사회보장 의무의 증진 의무도 다 규정되어 있지만 아동복지나 가족복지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헌법 제삼십사 조에는 아동복지 근거 규정 없고 가족복지 근거 규정 없습니다. 자, 그것도 여러분들이 같이 정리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